코바늘로 뜨는 3코 I-cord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을 준비하시고 손가락에 실을 걸고 사슬 3코를 뜹니다. 하나, 둘, 셋. 세 개의 사슬을 뜨신 다음에 세 번째 사슬은 두고 두 번째 사슬의 아래쪽, 이 V자의 아래쪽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내서 걸어 놓고 첫 번째 코의 V자의 아래쪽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내옵니다. 이렇게 바늘에 세 가닥의 실이 걸려 있다면 안에서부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라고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걸려있는 코를 바늘에서 빼내어 와서 코가 빠지지 않게 잡고 첫 번째 코를 떠나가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뜨고 두 번째를 바늘에 끼워서 뜨고 세 번째를 바늘에 끼워서 떠줍니다. 이렇게 첫 번째 I-cord 한 단이 완성되어 있고요. I-cord가 되기 위해서 뒤쪽이 벌어지지 않게 잘 동그랗게 잡아줍니다. 두 번째 단도 두 번째, 세 번째 코를 빼내서 첫 번째 뜨고 두 번째 끼워서 뜨고 세 번째도 다시 걸어서 떠줍니다. 이렇게 몇 단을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빼실 때는 코가 빠지지 않게 손으로 잘 잡아주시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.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I-cord를 뜨셨다면 마지막 이 세 코를 동시에 실을 걸어서 빼내 오시고 실을 커팅해서 정리하신 후 이 I-cord를 잘 잡아당겨서 양쪽으로 잡아당겨서 이 원형의 모양을 잘 잡아줍니다. 끝쪽 실도 당겨서 정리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어깨끈으로 유용하게 활용되는 그리고 가방 스트랩으로 많이 쓰이는 I-cord를 완성했습니다.